십이월에 개띠들이 즐거운 삶을 영위하기 위해서 반드시 해야 하는 것은 나보다 나은 사람들의 상황에 비교를 하여 내 생활에 만족하지 못하는 자세는 자기 발전을 막습니다. 여러분들은 기본적으로 따뜻한 시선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인에게 친절하고 진심으로 믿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은 세상을 긍정적으로 보려는 면이 있어서 매우 바람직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누구나 인생에 있어서는 크고 작은 실패를 반복을 합니다. 여러분의 인생도 그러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나만 혼자 고립이 되어 있고 정체되어 있는 것 같은 생각이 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거기에 너무 빠져 있어서는 안 됩니다. 모든 성공은 실패에 의해서 탄생하는 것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실패는 경험이 되고 그 경험을 발판으로 삼아 더 큰 도약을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 속에서 자신이 초라하게 느껴질 때에는 스스로 정해둔 한계를 깨고 미래를 보는 눈을 길러야 합니다. 현재의 실패는 수정해 나가면 그만입니다. 불리한 상황에 닥치면 마음이 조급해지고 부정적인 생각을 하기 쉽습니다. 십이월에는 긍정적인 생각을 하도록 노력을 해야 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때가 있고 운 역시도 그 사용법이 있다는 것이죠. 올 갑진년 마지막 십이월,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개띠들의 운 사용법을 명심을 하셔서 모든 운들이 여러분들 주변에 함께하기를 기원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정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모도도입니다. 먼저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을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는 것은 물론이고 다음번 운세들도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팔십이 년 임술년생의 운세가 되겠습니다. 지나치게 현실을 낙관적으로 보거나 신중함이 지나치게 되어 기회 포착하는 타이밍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므로 일에 대한 완급 조절을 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처음에 예상했던 상황에서 다른 방향으로 전개되는 경우가 있는데 순간적으로 판단을 해서 일을 처리해야지 고지식한 모습을 취하거나 현실에 안주하려는 태도를 보이게 된다면 상황에 대처하지 못하고 좋은 상황을 놓치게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직장에서는 진급하는 운도 있고 나날이 발전할 운세입니다. 한편으로는 하나가 가면은 다른 하나가 오는 법이라서 그동안에 엄청나게 고민을 하고 있었던 문제는 도움을 받아서 속 시원하게 해결할 수도 있겠지만, 하지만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문제들도 하나씩 생길 수 있는 십이월입니다. 그러나 어려운 일이 생긴다면 여러분들을 도와줄 사람도 많으니 너무 당황하지 말고 주변의 도움을 지혜롭게 활용을 한다면 어려운 일이 생겨도 잘 해결할 수가 있겠습니다. 십이월에는 평소에 여러분들이 장점으로 생각했던 추진력을 발휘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럴까 저럴까 망설이지 말고 확신을 가지셔도 됩니다. 이번 일을 확실하게 끝내겠다는 의지만 있다면 많은 성과를 얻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대인운에서는 많은 사람들 속에서 진정한 사람이 필요할 때입니다. 사람들과 다툼이 유발이 되지만 정작 자신은 상대에게 도리어 화를 내는 일이 있으니 자신을 잘 돌봐야 하는 시기입니다. 다음은 칠십 년 경술년생의 운세가 되겠습니다. 항상 주변 사람들의 조언과 이야기에 귀를 열어두고 열린 생각을 가져야 경직된 사고에서 벗어나게 되어 소통 부재에서 오는 좌절감을 맛보지 않을 것이므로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특히 자신에게 대해 말할 때 자화자찬을 하거나 우쭐대는 경우 거만하게 보여서 좋은 기회를 잃어버릴 수 있으므로 겸손한 자세를 가져야 할 것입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입을 떼는 말 한마디가 백년의 빛을 질 수도 있을 때입니다. 이는 여러분들 언행을 조심하여야 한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가족과 주변 사람 그리고 이성에게도 상처를 줄 수 있는 말, 그것도 무심결에 할 수가 있으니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 상처를 만회하려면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것이죠. 재물적으로는 여러 곳에서 이익을 얻게 되는 시기입니다. 부족하지 않는 연말의 수입과 과하지 않는 지출로 인해 금전적으로는 어렵지 않는 시기를 보내게 될 것입니다. 또한 직장과 사업을 통해서 재물운을 느끼려면 내년 상반기를 넘어가면서 아주 좋아지는 여러분을 느낄 수가 있을 것입니다. 또한 십이월에 돈이 있다면 투자처를 알아보는 것도 좋을 시기입니다. 적극적인 태도를 보일수록 이익이 커진다는 것이죠. 직장에서는 주변으로부터 능력을 인정받는 시기라서 이직이나 승진의 운도 함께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 사람의 의견을 모아야 하는 결정이 있다면 여러분들 리더십을 발휘해 보셔도 좋을 것입니다. 오히려 우유부단하게 결단을 못 내리고 다른 사람의 의견에 휩쓸려 갈 경우 엉뚱한 결과를 만들어낼 수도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들의 의견을 강하게 밀어보십시오. 좋은 성과로 만들어질 것입니다. 다음은 오십팔 년 무술년생들의 십이월의 운세가 되겠습니다. 매사에 너무 지나친 감이 있는 여러분들이라서 정신적으로 휴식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이 감당하지 못하는 일이 생길 수도 있지만 어려움 속에서 한 줄기의 활로를 찾아 도약의 발판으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피할 수 없는 승부의 순간을 봉착을 한다면 정면 돌파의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승리의 지름길이 되겠습니다. 너무나 큰 이익을 생각하고 생활하시게 된다면 어려워지는 십이월이 된다는 것입니다. 재물운은 평이한 시기라서 규모가 큰 재물을 운용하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다는 것이며 자금을 직접 운용하신 분들이라면 성공과 실패의 비율은 비슷하다는 것입니다. 큰 규모의 자금은 들어오는 시기가 아니므로 욕심을 내는 투자는 성공의 확률이 떨어집니다. 반대로 작은 규모의 수익은 가능한 여러분들이라서 수익을 작게 가져야 하는 지혜를 가져야 할 것이고, 만약의 경우 손실이 커질 수 있는 재테크나 자금이 묶일 가능성이 있는 곳에는 투자를 하지 않는 것이 용이하겠습니다. 대인관계에서 큰 소리치고 오버하는 친구가 있어서 조금은 당황스럽겠습니다. 하지만 주변 사람들의 부안해동에 동화되지 말고 조용히 지내는 것이 좋다는 것입니다. 이 시기에는 형제 자매들과 다툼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해결점을 찾지 못한다면 가족 간에 원망이 커져서 갈등의 골이 깊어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한쪽에 치우치지 않는 중립적인 자세를 기울이셔야 합니다. 건강적으로 면역력이 많이 저하된 시기로서 몸속에 내재되어 있던 질병이 언제라도 터져 나올 수 있다는 생각으로 매사에 몸을 사리시기 바랍니다. 십이월은 실내에서 가벼운 운동으로 경직된 근육을 풀어주는 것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너무 무리한 체력 소모는 좋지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십육 년 병술년생의 운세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작은 흔들림이나 유혹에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이는 주변의 유혹이 강해지는 십이월이라는 것입니다. 이럴 때는 여러분들 행동과 몸가짐을 바르게 하시고 부정한 것을 멀리해야 합니다. 지혜롭고 너그러운 마음을 가지신다면 모든 어려움을 슬기롭게 처리해 나갈 것입니다. 재물운은 그리 나쁘지 않지만 예상 외의 손실을 감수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본인이 확신을 가질 수 없는 투자는 위험하니 유의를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제는 어느 정도의 현금을 갖고 있는 것이 좋겠고 십이월에는 투기성을 띈 투자는 가급적이면 피하시라고 조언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의 연세에는 있어도 없는 척을 하셔야지 재물운이 상승하게 되어서 큰 어려움 없이 넘어가게 됩니다. 한 가지 여러분들에게 주의하셔야 할 점은 배우자와 사이에는 아픔이 생길 수도 있으니 특히 언행을 조심을 하셔야 합니다. 이렇게만 하신다면 노후관계는 원활하게 흘러갈 것입니다. 가정운 역시도 아주 좋아서 가정에서의 행복이 한 십이월 내내 여러분들을 행복으로 가득 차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건강적으로는 잔병치레가 없는 무난한 시기를 보내겠습니다. 그러나 건강을 너무 과신해서 주의력이 떨어지게 된다면 안전사고를 당할 수도 있으니 항상 경계를 늦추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가벼운 운동이나 스트레칭으로 건강을 유지하는 한 달이 되어야 합니다. 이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늘 여러분들 가정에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삶을 만들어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